자, 이제는 음, 대이륜 하각과 상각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이륜 하각이라는 건, 대이륜 상각은, 대이륜 상각은 우리 인체에서 다리 부위에 해당을 하는 거죠. 하지 부위에. 그래서 이 구간이, 이 구간이 대부분 무너져 있거나 내려앉아 있는 분들은 이제 발, 무릎, 그 다음에 고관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제일 많이 안 좋아지는 구간이 어떻게 보면은 어, 무릎, 고관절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이륜 상각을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하지의 불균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대이륜, 대이륜의 삼각 부위, 삼각 부위, 여기 부위를 얘기를 하겠죠. 삼각 부위. 그래서 귀에 Y자조는, Y자조는 다리 골반을 말을 하고 여기는 척추를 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첫 번째 대이륜의, 대이륜의 삼각에서, 삼각에서 이 부위에, 이 부위에 줄을 긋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밑으로 사선으로 줄을 긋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안쪽으로. 그래서 Z자가 되겠죠. Z자가 되면은 이 여기를 동그라미를 삼각와의 그 자리를 기준으로 이 대이륜 삼각을 Z자를 그리신 다음 이 부위에서 자 끝에 끝에 자리, 아까 여기는 어, 상지 부위의 이주 자리에서 이 상지 부위 손가락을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함몰 부위지만 여기는 돌출 부위예요. 돌출 부위의 끝점. 이 부분이 발가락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가락지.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가운데. 가운데는 발가락 밑에는 발바닥이겠죠. 그다음 두 번째는 발바닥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뒤꿈치, 발 뒤꿈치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발가락, 그다음에 여기는 이 번은 발의 아치 부분, 그다음에 뒤꿈치는 네, 이렇게 삼 번. 그래서 이 여기가 발가락, 발바닥, 뒤꿈치 해서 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이, 발이 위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어, 이륜 자리에, 귀바퀴 이륜 자리인 항문과 이 자리에 이첨 자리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여기가 말려 있다. 귀 가장 윗부분이 말려 있다. 그러면 발의 순환이 잘 안 되는 걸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노폐물 배출이 잘 안 되고 발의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끝에, 이제 이 끝에 지점, Z자의 끝에 지점은, 끝에 지점은 슬이라고 합니다. 슬, 슬, 무릎 관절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삼 번과 사 번 사이가 슬관절, 그러니까 무릎, 무릎에 어, 그냥 무릎 관절, 전체적인 무릎 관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위가, 이 부위가 뭔가 한, 어, 돌출이 돼 있어야 되는데 함몰이 돼 있거나 그러면 전체적으로 무릎이나 고관절에 이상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 번을 중심으로 이 Z자의 가운데를 중심으로 바깥쪽은, 바깥쪽은 종아리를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은, 안쪽은 오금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어, 비복근, 비복근, 종아리 근육을 얘기를 하고 여기는 무릎 접히는 자리, 오금. 그래서 나이가 먹을수록 무릎이 O자가 되거나 X자가 되거나 무릎의 형태가 자꾸 휘게 되면 여기 오, 육, 칠 번 이 Z자의 가운데 자리가 내려앉거나 뭔가 혈관이 확장돼 있거나 그 다음에 어, 각질이 껴 있거나 이런 형태, 기미가 껴 있거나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밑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밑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는 고관절을 뜻해요. 여기 Z자의 이 부분은 고관절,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 번과 팔 번 사이 안쪽, 여기가 무릎이잖아요. 무릎하고 고관절이기 때문에 여기가 무릎, 고관절을 뜻해요. 무릎, 고관절을 뜻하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무릎이 있어요. 무릎. 자, 무릎의 안쪽은 네, 여기 이 노랑선이 무릎의 안쪽입니다. 그리고 오 번과 육 번의 정 가운데, 여기 가운데 이렇게 십 번은 무릎 앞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은 무릎 바깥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오 번하고 팔 번 기준으로 안에는 허벅지, 무릎 안쪽, 그 다음에 직자로는 예, 무릎각, 무릎각, 그 다음에 무릎의 바깥쪽은, 무릎의 바깥쪽은 무릎, 음, 음, 여기 오 번하고 육 번 밖, 오 번하고 팔 번 바깥쪽은 고관절에서 무릎 바깥쪽. 그래서 앞에 대퇴사두근이라는 게 있잖아요. 대퇴사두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대퇴사두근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 구간이 이렇게 Z자지만 큰 맥락으로 보면은 여기가 발바닥 쪽, 여기 무릎 쪽, 여기는 고관절. 그래서 여기 부위가 대부분, 어, 나이가 먹으면 무릎이, 무릎이 굴곡화되고 골반이 뒤로 후방되면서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무릎 관절에 문제를 많이 갖고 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이 Y자 존의 상단인 대이륜 삼각자리가 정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튼튼하게 해주려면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특히 많이 걸어주시면 이 부위가 Y자가 이렇게 무너져 있던 자리들이 딱 서요.
걸으실 때도 그냥 걸으면 안 되고 뒤꿈치부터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전체 면을 골고루 사용하시면서 쓰시게 되면은 하지에 균형이 생기고, 특히 걸으실 때 엄지 쪽에 힘을 주게, 엄지 쪽으로 힘을 주게 되면서 무릎 체중 중심이 외측으로 쏠리는 거를 엄지 쪽으로 중심을 잡고 걸어주시면 무릎 근육이 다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보나 일반적으로 걷기 운동을 하시거나 스쿼트 운동을 하시더라도 어, 귀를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서 내 근육들이 정상적인 범위에 올바르게 자리 잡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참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대이륜 삼각은 하지 부위를 뜻했고요. 큰 맥락으로는 이 윗부분은 발바닥, 발, 가운데는 무릎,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사선으로 되어 있는 자리는 고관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대이륜 하각. 대이륜 하각은 어, 엉덩이 부위를 뜻하는데요. 혈자리가 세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골반 부위의 대이륜 하각자리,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부분 일 번은 예, 교감, 교감신경을 말을 합니다. 교감. 교감신경은 우리가 어, 척추의 중추신경에 머리를 싼 뇌, 뇌를 싸고 있는 뇌경막이 있고, 척추의 척추신경, 척추신경이 중추신경계가 있죠. 그 중추신경에서 가지를 펼치는 것들이 교감과 부교감인 자율신경계로 나눠지는데, 그 중에서도 척추에 연결되어 있는 게 교감신경, 일하는 신경, 그 다음에 이 목으로 가는 어, 귀에서부터 뇌에서부터 귀를 통해서 복부 오장육부로 가는 미주신경이 있어요. 쉬는 신경. 근데 여기는 어, 교감신경이 연결이 돼 있어요. 하고 여기가 대체적으로 이 대이륜 하각이 어, 문제가 오잖아요. 그러면 모든 척추에 있는 신경계가 긴장돼 있고 뭔가 항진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염증이 많겠죠. 뭐든지 항진돼 있고 이완이 안 되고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고 뭐 음, 그런 것들은 사실 염증을 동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교감, 그리고 이 밑에가 나중에 배우시면 전립선 자리거든요. 여기가 전립선 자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문제가 있으면 배설이 또 잘 안 돼요. 그리고 또 여기 교감신경의 앞에 이 부분이 외생식기와 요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통로가 자꾸 뭔가 말려 있고 뭔가 푹 들어가 있다 그러면 배출이 잘 안 되고 항상 뭔가 신경 쓸 일이 많고, 그리고 뭔가 계속 이 잠자는 시간보다는 일하는 시간이 더 많거나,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몸이라는 게 잠자는 게 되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드실수록 이 부분이 딱딱해지고, 이 부분이 딱딱한 사람들은 뭔가 소변을 잘 안 본다거나 뭔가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나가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지만, 또 이 부분이 너무 힘이 없는 사람들은 또 어, 생식기 쪽이 무력하거나 요실금이 있거나 막 바, 자다가도 화장실을 너무 많이 간다거나, 아니면 남자분들은 전립선에 염증이 있다거나 이제 이런 형태로 나타나실 수가 있다. 그래서 교감 너무 지금 현재 내가 항진돼 있나, 아니면은 숙면 상태가 부족한가, 아니면은 면역력이 뭐 몸에 염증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자, 가운데는 좌골신경이죠. 좌골신경. 좌골신경은 우리 이제 골반이, 여기 pelvis라는 골반이 있죠. 여기 골반이 있고, 골반 이 사이에 이 부분이 이제 천골이라는, 천장관절이라는 꼬리뼈, 꼬리뼈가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어, 여덟 개의 구멍이 있어요. 여덟 개의 구멍이 있는데 이 여덟 개의 구멍은 여기서 좌골신경이라는 게 여덟 개 구멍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오금자리로 쭉 내려가면서 종아리로 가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앉아있는 자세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많이 굴곡화되어 있거나, 그 다음에 다리가 자꾸 휘거나 새끼발가락이 자꾸 틀어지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천장관절에 문제가 오게 돼요. 그래서 천장관절에 문제가 오게 되면 나중에 뒷다리가 저리저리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발바닥을 아침에 디뎠을 때 발이 뻐근하고 아프고 족저근막염 같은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근본은 여기 천장관절이 틀어져서 좌골신경이 뭔가가 근육에 의해서 눌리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 경락에서는 이 천장관절의 일 번이 소장경락하고 연결이 돼 있고 이 번이 방광경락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신경들은 또 생식기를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꼬리뼈의 틀어짐이지만 장기들, 척추부터 장기들이 다 틀어져 있다 보니까 천장관절이 틀어지고, 특히 어깨를 자주 사용하시면서 한쪽으로만 사용하시거나 테니스, 볼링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치시게 되면은 천장, 어깨가 틀어지면서 천장관절까지 같이 틀어지게 되는 증상이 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부위를 보시면서 특히 이 부위는 이렇게 변형으로 많이 나타나 있거든요. 그러면은 좌골신경이 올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마지막 세 번째는 엉덩이 둔을 뜻합니다. 고가, 아니 고관절, 고관절이면서 둔, 엉덩이 쪽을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세 개는 우리 몸의 엉덩이를 표현한다. 그래서 여기는 골반, 골반을 말을